행복은 소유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와 경험에서 발견된다. 이 명언은 행복을 물질적인 소유에 의존하지 말고 인간관계와 다양한 경험에서 찾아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합니다. 이 명언은 행복이 물질적인 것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와 다양한 경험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연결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의미 있는 인간관계와 연결이 필요하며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자. 다양한 경험을 즐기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행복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유물에 의존하지 말자. 물질적인 소유물에 의존하지 않고 대신 관계와 경험을 통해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명언을 실생활에서 실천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가족, 친구, 동료와의 연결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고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것을 즐기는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질적인 소유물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와 경험을 통해 행복을 발견하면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